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들께 예고해 드렸어요. 제가 어떤 걸 예고해 드렸죠? 요즘 그렇죠.
폐.
바이러스로 인해서 저희들이 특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이제 변이된 바이러스들이 폐질환에 영향을 많이 끼치잖아요. 그래서 폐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관리를 하고 또 폐에 그동안 좀 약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주면 좋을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오늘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네, 네.
네. <laughs>
오늘은 제가 그동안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그 코로나 걸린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도 하고 또 이제 갑자기 아픈 사람 이야기도 듣고 해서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아마 이제 코로나며 또 이제 거기에 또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고생들 하고 계시는데 지금 한국에서는 다 듣고 계시겠지만 감염자 수가 되게 많고 사망자들도 많아졌어요. 그러면서 또 이제 치유되신 분도 있지만 그 후유증이 굉장히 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아시는 분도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응급실까지 갔다 올 정도로 아주 심했었는데 이분이 지금 나은 지가 퇴원하고 지금 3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회복하는 게 굉장히 힘드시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이제 언론에서도 보면은 폐가 많이 굳어 있는다 뭐 이렇게도 하고 지금도 입맛 3개월이 지났지만 입맛도 아주 안 돌아오고 냄새도 잘 못 맡고 되게 고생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입맛이라던가 이런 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질 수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는다고 하기도 하시거든요. 네, 일단 제가 이번에 우리가 로이킹에 대해서 한 번도 또 안 해드렸고 지금 이 시기에 제가 이렇게 또 로이킹을 이렇게 따뜻하게 해서 사용을 해보니까 이제 폐 관리도 하고 또 온열과 함께 따뜻하게 해서 우리 몸을 관리하는데 굉장히 좋은 도구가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제가 요즘에 이 로이킹을 또 열심히 해봤어요. 했는데 확실히 또 달라요. 우리가 내 스스로 밀어주고 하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로이킹이 이 추울 때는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감기라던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제일 먼저 목에서 많이 오죠. 목에서 오면서 기침을 하게 되고 많이 기침을 하다 보면 가슴이 아파요. 폐 쪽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는 이제 숨 쉬는 것도 힘들고 그러다 보면 밤새 이제 고생하시는 분도 있고 또 목까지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잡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감기 바이러스가 목에 왔을 때 먼저 목에서 먼저 침체된 기간이 있거든요. 보통 4, 5일이라고도 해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따뜻하게 해서 밑에 대주세요. 목에다가.
바로 여기 이 부위에다가 딱 이렇게 여기 뭐라 그러죠? 여기 쏙 들어간 부분 있죠?
네.
쏙 들어간 부분에다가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 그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따가울 수 있어요. 몸이 안 좋으면 더 따갑기 때문에 로션을 바르셔도 돼요. 따뜻하게 해서 바르시고 하시면은 그 아픈 게 좀 덜하면서 편안하게 목이 풀리거든요. 그리고 기침 나오는 거라던가 가래 끼는 게 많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고 또한 이걸로 대주고 있다가 이제는 가슴을 풀어줘야 돼요. 이 부위를. 근데 여기는 우리가 제가 이제 뭐 로이킹 설명할 때는 가슴을 처지거나 또는 키우거나 줄이거나 이렇게 할 때에도 여기를 많이 밀어주라 했고, 또한 갱년기 여성들한테는 필수이기도 하고 화 있으신 분에도 가슴을 많이 밀어드리라고 했었어요. 근데 여기에 미실 때 여러분 아마 되게 아프신 분 많았을 거예요. 우리가 뭐 환경에 의해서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폐가 약하신 분도 있고 밀 때 되게 아프신 분이 있을 건데, 그럴 때 방법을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잘 하고 계실 거라 이제 알고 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부위를, 이 부위를 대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세요. 그런데 아프죠? 아프면은 어떻게 하냐면 그야말로 그냥 살짝 들고 그냥 스치듯이 가볍게 왔다 갔다 하세요. 근데 이 아픔이 여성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정말 안 좋으신 분은요, 스치는 자체가 많이 고통스럽고 많이 아프다는 거 알아요. 로션을 넉넉하게 바르는데 펜멀티 크림 있죠.
네.
그거를 바르고 하시면 아주 좋아요. 거기에 미네랄 워터를 뿌려가면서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밀어주시는데 안 아플 때까지 미세요. 힘 다 빼시고. 그래도 됩니다. 근데 이게 한 5분 정도 지나면 언제 그러냐 듯이 뼈가 뭐가 긁는 느낌? 뼈가 정말 아픈 느낌인데 그 아픈 느낌이 싹 사라져요. 한 5분 정도 밀면. 5분 정도 밀고 안 아프면 약간씩 압을 줘보세요. 그래도 안 아파요. 그만큼 예민해져 있고 그만큼 염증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여성분들이라면 대부분 이 가슴 흉곽 또 골 이 라인이 대부분 다 약해요. 특히 여성분들이 화가 많이 있기 때문에 화를 참고 사시는 분이 되게 많으세요. 아마 뭐 혼자 사셔도 화가 있고 애들이 있어도 화가 있고 <laughs> 남편이 있어도 화가 있고 없어도 화가 있어요. 왜냐면 모든 걸 삶이 그렇잖아요. 있어도 고민, 없어도 고민 이렇게 되는데 그럴 때 여기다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정말 아픈 게 사라져요. 그리고 이 부위를 하실 때는 이렇게 했을 때 어깨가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있어요. 약간 움직이는 뭐 쏙 들어간 부분이 있죠. 네. 예, 거기를 여기가 많이 막혀 있어요. 그래서 목에서부터 연결된 림프가 겨드랑이로 연결돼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기가 또 예민하게 아파요. 근데 나이가 들면 또 자켓을 입으면 젊을 때는 날씬했을 때는 자켓을 입어도 어울리는데 뭔지 모르게 어깨가 커 보이고 뭔지 모르게 여기가 딱 차 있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여기를 밀어주죠. 그리고 자켓을 입으면 뭔가가 굉장히 헐겁고 슬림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자켓을 입는데 되게 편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게가 여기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여기가 아주 예민하게 두께가 살짝 차이가 나는데도 옷 입을 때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해서 요 라인을 먼저 빼주는 거죠. 림프를 왔다 갔다. 여기도 많이 아픕니다. 많이 아프고 뭐 이렇게 아직은 해보셨나요 혹시? 혼자서 디테일하게 이제 혼자서 케어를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고객들한테도 하시려면 먼저 여러분이 우선순위 고객이 되어야 되고 또한 여러분이 몸을 잘하게 되면 고객에게도 더 잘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보면 이 아픔을 알 수가 있거든요. 아픔을 알아야지 고객한테도 케어를 편안하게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 때에 5분을 밀었고 또 10분을 밀어보고 그 차이점을 또 느끼셔야 돼요. 아, 5분을 밀었더니 안 아프네. 10분을 밀었더니 안 아프네. 이게 돼야 돼요. 근데 평균적으로 거의 사람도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힘 다 빼고 5분만 아따갔다 해주세요. 아따갔다 해주시고 딱 떼서 보시면 이쪽이 슬림해져 있어요. 딱 봐도 뭔가가 이쪽이 편안해 보이고 뭔가가 약간 그 젊었을 때 그 모습으로 딱 돌아와요. 이거는 제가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어요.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아마 제 이야기에 공감이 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러면 여기도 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여기까지 이렇게 림프까지 왔다 갔다 해주시는 거예요. 세기는 여러분들이 굳이 세게 안 하셔도 돼요. 특히 여기는 괜찮은데 이 부위, 이 겨드랑이는 많이 튀어요. 많이 튀기 때문에 굳이 세게 안 하고 약하게 해서 아따갔다 해주셔도 돼요. 온열과 함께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자, 이 가슴 라인에서 자, 가운데 고라 라인에서 이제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주시다 보면 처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 있거나 스트레스 있는 사람 다 아파요. 그리고 가슴이 여기가 늘어져 있는 사람, 처져 있는 사람, 작은 사람 또는 여기 새가슴이라고 있죠. 여기가 뼈가 튀어나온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예전에 어떤 남자애가 어릴 때부터 여기가 유난히 튀어나온 거예요.
음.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이 아이 수술을 하려 했더니 칼을 뭔가 시술한다는 게 편하지가 않았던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못하고 있는데 이 아이가 이제 군대 가기 전이었어요. 군대 가기 전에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이 아이는 뭔가가 불편했던 거예요. 계속. 근데 계속 이걸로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두 번 하고 어릴 때부터 그랬던 게 여기에 싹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헐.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놀라요. 그게 제 친구의 아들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너무 놀래가지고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이 기적이라고. 이게 다 들어가 버렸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네.
<laughs> 다 떨어지지 않아요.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군대 갔다 이제 제대로 했거든요.
음.
근데 그 정도로 우리가 뭔가가 어릴 때부터 근육이 굳어서 뭔가 변형이 온 거거든요.
음.
근육 문제, 뼈의 변형은 없습니다. 그래서 근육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이 뭔가가 안 된다, 뭔가가 이상하다, 뭔가 틀어져 있다. 그러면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갈사요법으로 효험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세게 안 하셔도 돼요.
음.
그냥 전류만 흘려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특히나 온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더 편하죠. 그래서 자, 첫 번째 먼저 이 가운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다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 라인 림프, 그 다음에 가운데에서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아프신 분들은 힘 다 빼고 그냥 온열만 넣어줘도 돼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해줘도 돼요. 그냥 5분 정도 지나면 그 아픈 게 싹 사라져요. 그런 상태에서 약간 힘을 주고 좀 밀어봐요. 근데 안 아파요. 근데 너무 시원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뭐냐면 여기가 빨개져요. 그 어혈 나오는 것처럼 빨개지거든요. 겁내지 마세요. 그 해외에 계신 분은 이 빨갛게 되면 혈관이 터져서 그렇다 해가지고 많이 겁을 내신다 하더라고요. 제가 듣기로는. 겁을 내지 않아도 돼요. 우리가 부항을 뜨면 몸이 안 좋아서 새까만 피가 나오거든요. 어혈이라고 해요. 죽어있는 피. 그게 빠져나가지 못해서 그 염증이 생기고 그 자리가 안 좋아지고 굳어가는 현상인데 이걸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빨개지기만 해요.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빨개지죠. 그 빨간 게 보통 이틀이나 3일 지나면 없어져야 돼요. 근데 이 빨간 게 일주일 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열흘이 가기도 해요. 그만큼 길게 간다는 거는 그만큼 몸이 안 좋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아마 경험해 보셨죠?
네.
네.
<laughs>
근데 이게 그 어혈이 처음에 나왔다가 들어가면 또 해줘요.
음.
또 해주는데 그 어혈 나오는 게 점점점 줄어들기도 하고요. 그 낫는 게 열흘 정도 갔던 게 일주일, 3일, 하루만 해도 없어집니다.
음.
좋아지면. 나중에는 밀어도 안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미 여기가 다 풀려 있고 또 여기가 어떻게 돼 있냐면 퐁퐁하게 살아있어요. 그러면서 가슴이 up이 돼요. 근데 여기를 많이 해주는 이유는 폐가 양쪽에 있기 때문에 해주는 거예요. 특히 폐 안 좋은 사람, 천식 안 좋으신 분은요, 많이 여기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가슴도 좋아지기도 하고 또 남성분들은 이렇게 가슴이 유난히 크신 분도 좋지 않아요. 남자분도 유방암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남성분도 해주시면 좋아요. 남성분들은 작아지고 여성분들은 더 풍성한 좀 그렇고 <laughs> 볼륨감이 되게 이쁘게 돼요.
볼륨감 있게.
그리고 탄력이 되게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해주시는데 폐가 안 좋아하셨던 분은 또한 코에서 냉기가 나와요. 숨을 쉴 때. 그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미는 동안에. 그러면서 이 가슴이 따뜻해지면서 숨 쉬는 게 편해지고 이 폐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양쪽으로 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폐뿐만 아니라 심장까지도 분명히 좋아지기 때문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숨도 쉬어주는 것도 편하고 뭔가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세요. 그리고 이 여기를 해주면 같이 좋아지는 거죠. 목까지도 같이. 그래서 폐가 안 좋으신 분은요, 또 코로나하고 또 많이 연결이 돼 있어요. 폐 안 좋으신 분이 더 걸릴 확률이 있다고 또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많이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